우리나라 방위산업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방위산업을 책임지는 인재, 경남대학에서 육성합니다.
학교에서는 이론 지식, 설계, 툴 사용 방법 등 이론으로만 수업을 들었습니다. 이 교육에서는 정말 취업 후 쓰일 수 있는 인벤터를 활용한 3D 모델링 기술, 3D 프린터, 기업에서 많이들 노력하는 국산화를 위한 역설계, 3차원 스캔 등 실제 실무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기술 장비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먼저 방위산업체에 직접 가서 현장을 체험하는 기회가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 산업체에서 어떠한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는지 알게 되었고 산업체에서 요구하는 인재상과 역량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졌습니다.
방위산업에 대해서는 많은 정보들이 보완이 되어 있다 보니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정보를 획득하기가 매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방산 관련 실습은 학생들에게 본인이 원하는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이고, 회사 입장에서는 방위산업에서 원하는 기술적인 지식과 능력을 갖춘 인재들을 선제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PBL 수업은 지금까지 주입식 또는 강의식 교육이 아니고 학생 스스로 주어진 미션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교육 방법이기 때문에 방위산업에서 요구하는 창의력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 그다음에 협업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기르기에 좋은 교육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방산소재부품연구실 운영 사업은 방위산업 전문 인력 양성 외에도 지역 방위산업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사업을 수행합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미래를, 방위산업의 인재가 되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갑니다. 경남대학교 방산소재부품 연구실 사업.